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내일 상승할 확률이 높은 종목 다섯 종목 뽑아봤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유로메카고요. 어, 유로메카 보시면은 여기서 쭉 상승을 했다가 조정을 거친 후에 다시 한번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순차적으로 상승을 하다가 빠지는 모습인데요. 어, 거래량이 빠질 때도 크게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또 시간에 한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종목은 어, 내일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주봉에서도 쭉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어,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월봉에서 보셔도 쭉 이렇게 유턴을 해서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네, 두 번째 종목은 케이피에프입니다. 케이피에프 보시면은 여기서 크게 한번 상승을 했다가 좀 밑으로 이렇게 빠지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세를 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정, 조정 주고 다시 한번 또 양봉으로 상승시키는 모습. 네, 주봉에서 보시면은 상승 그리고 조정 다시 한번 상승으로 가는 모습이고요. 월봉에서는 상승했다 조정 다시 한번 이렇게 유턴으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세 번째 종목은 엠로입니다. 어, 여기서 보시면은 크게 한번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거래량 증가 두 번 해주고 또 거래량 줄 때 밑으로 빠지지 않는 모습, 또 양봉으로 치고 올라가는 모습, 네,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 내일도 상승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인다. 쭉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주봉상에서도, 어, 월봉상에서도 일자로 쭉 상승하고 있고. 네, 네 번째 종목은 이수화학입니다. 네, 이수화학 보시면은 상승 쭉 했죠, 여기서. 그리고 또 밑으로 빠졌다가 이제 좀 한동안 좀 이렇게 많은 시간을 박스권으로 시간을 보내면서 거래량 줄죠. 또 밑에서 빠질 때 다시 양봉으로 이렇게 쭉쭉 끌어올려주는 모습들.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했는데, 어, 음봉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 이런 것들이 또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네, 주봉에서 볼게요. 주봉에서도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상승하다가 살짝 음봉으로 됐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죠. 네, 월봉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상승 그리고 밑으로 하락했다가 다시 유턴, 이렇게 상승했다가 빠지고 다시 상승하는 모습.
네, 마지막 종목은 피아이 첨단 소재입니다. 네, 피아이 첨단 소재 보시면은 여기서 장대양봉으로 솟구쳤죠. 장대양봉으로 솟구치고 그 다음에 거래가 좀 줄어드는 모습이 나오면서 크게 밑으로 하락하지 않고 다시 상승하는 모습, 네, 이런 모습을 봤을 때 내일 또 상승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고요. 주봉에서도 꾸준히 상승세를 타고 있죠. 상승, 조정, 상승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고, 월봉에선 유턴, 좀 저항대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좀 가장 좋은 종목을 뽑자면은 유로메카를 좀 가장 좋은 종목으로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두, 두 번째로는 케이피에프 이렇게 보고, 세 번째 엠노 이렇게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